샬롬. 네, 오늘 어, 수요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clears throat> 함께 드릴 찬양은 어, <clears throat> 네, 외국 곡인데 신실하신 주라는 곡인데 어, 조수아 어, 집사님이신가요? 그분이 어, 부르신 찬양입니다. 신실하신 주. 어, 한번 제가 찬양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날마다 떠오르는 태양처럼 오 나의 주님은 신실하신 주, 때마다 주시는 주님의 그 비처럼 신실하신 주, 봄마다 피어나는 장미처럼 오 나의 주님은 신실하신 주, 주님이 내 맘에 베푸신 그 삶처럼 신실하신 주, 내 죄를 대속해 주신 그 피와 그 십자가 볼 때 폭풍은 몰아쳐와도 나 의뢰하는 건 신실하신 주, 신실하신 주, 별들이 그 빛을 잃고 세상 다해도 신실하신 주, 주님을 의지해요. <clears throat> 폭풍은 몰아쳐와도, 폭풍은 몰아쳐와도 나 의뢰하는 건 신실하신 주, 신실하신 주, 별들이 그 빛을 잃고 세상 다해도 신실하신 주, 주님을 의지해요.
아멘. <clears throat> 자, 신실하신 어, 주님이십니다. 이 신실하신 주님께서 어, 때때로는 우리의 삶에 어, 어려움이 찾아오죠. 그리고 기도를 했는데도 어, 당장에 우리의 삶이 이렇게 나아지지 않는 그런 모습 때문에 우리는 어, 때때로 어, 그 하나님 아버지께 음, 우리의 어, 믿음을 드리지 못하고 어, 금방 실족하거나 하나님께 어, 끝까지 의뢰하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어, 우리 한성교회에서도 지금 어, 어머니가 몸이 많이 좋지 않으신 우리 이정희 형제도 있고, 그리고 또 우리 동생이 많이 몸이 또 좋지 않은 어, 그런 또 자매도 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시간은 어, 함께 그 신실하신 주님을 의뢰하면서 어, 몸과 마음이 지치고 또 상한 어, 그 영혼들의 어, 회복과 또한 어, 치유를 위해서 이 시간 한번 같이 어, 기도. <clears throat> 어, 이상하네. <clears throat> 저 방송 지금 나와요? 샬롬. 지금 방송 나오나요? 어, 근데 왜 우리 안 나온다고 하지? 이상하네. 음, 네, 그냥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같이 한번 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할 때 어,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푸시고 어, 우리들에게 어, 정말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를 어, 내려주셔서 아픈 사람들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케 하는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신실하신 주님을 하나님 믿습니다. 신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머물 수 있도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이 주신 마음으로 하나님 살게 하시고 주와 함께 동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 이 하루에 정말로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특별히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정희 형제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최현주 자매 우리 가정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프신 어머니의 몸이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음, 완전히 고쳐지고 일어나서 정말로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선하신 은혜를 체험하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마음이 상한 자들의 마음을 치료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선한 은혜를 베푸심으로 음, 오늘 이 하루도 신실하신 주님을 <clears throat> 체험할 수 있도록 음, 음. 네, 방, 음. 네, 잘 방송이 잘 안 나온다고? <clears throat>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어, 창세기 어, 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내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삼백 규빗, 너비는 오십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삼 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것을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자, 오늘 어, 말씀을 보면 이제 어, 땅에 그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였다. 이제 그게 하나님의 어, 심판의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래서 그 포악함, 음, 폭력, 그것들이 땅에 가득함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어, 멸하기로 작정을 하시죠. 자, 그러면서 그 방법, 그 어, 심판으로부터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 방법이 뭐냐면은 어, 바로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것인데 방주입니다. 방주. 어, 이 방주는 히브리어로 테바라고 그래요. 테바. 그런데 그 테바라는 말이 또 어디에서 쓰였냐면은 어, 이제 모세가 태어났고 그 모세가 이제 어, 아기로 이렇게 그 부모들이 키우다가 그 모세를 어, 이제 더 이상 어, 키울 수가 없어서 그 아이를 이제 갈대 상자에다가 이렇게 어, 담죠. 그래서 갈대로 상자를 엮어서 거기에다 역청을 바르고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그거를 딱 띄울 때 그 어, 갈대 상자를 바로 어, 테바라고 어, 그렇게 어, 이렇게 말을 한대요. 그래서 이 갈대 상자와 방주는 무언가 이렇게 연관성이 있어요. 어, 그러면서 이 방주의 모양이 어떻냐면은 지금처럼 어떤 유선형의 어, 모양으로 있는 어, 그런 모습이 아니고 지금 음, 방주의 모양은 어, 뭐라 그럴까요? 어, <clears throat> 이렇게 완전히 그냥 어, 네모난 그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 방주라는 거 어, 자체가 어, 뭐랄까요? 그냥 어디로 여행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냥 떠 있기만 하면 어, 되는 거죠. 그냥 어, 이렇게 물의 흐름에 따라 어, 흘러가기도 하고 그러는 게 이제 방주입니다. 어, 그러면서 이 방주는 또 특징이 어, 방주 밖에 있는 것은 살지 못하고 방주 어, 안으로 들어와야 어, 그것이 이제 구원과 상관이 있게 되죠. 자, 그런 면에서 방주는 또 어, 성막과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성막도 바로 어, 이렇게 어, 직사각형의 네모난 모양이고 그 안에 들어와서 어, 예배하는 자가 바로 어, 죽음을 면하고 어, 살게 되는 것. 이것은 또 연관이 있는 것이 이 성막과 연관되어 있는 것은 어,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 어, 거하면서 우리가 살아갈 때 바로 구원을 누리게 되듯이 바로 지금 어, 이 교회가 또 그 역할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교회로 어, 사람들이 이제 어, 들어오게 되고 이 교회의 사람들이 어, 이제 예수 안에 구원을 얻게 되는 것. 그래서 이 방주는 어, 정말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연결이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 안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마다 구원을 얻고 회복되고 어, 살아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방주라고 하는 것, 이 방주의 또 특징 중에 하나는 어, 이렇게 선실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조종하는 그런 게 없어요. 모든 그런 컨트롤은 그냥 어떻게, 어, 흐르는 그런, 어, 뭐야, 그 뭐라 그러죠? 흐르는 그냥 대류에 따라서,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어, 갈 수밖에 없어요. 어, 모세 갈대상자도 그거는 그냥 그 떠내려 가는 대로, 어, 어떻게 누가 조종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성막도 마찬가지고, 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한다는 것도 내가 나의 삶을 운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내 삶 속에 들어오셔서 내 삶을, 어, 운행하게 되는 것, 어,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날의 이제, 어, 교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뭔가, 어, 목회자가 이거를 교회를 막 좌지우지 하려고 하고 움직이고 그렇게 할 때, 어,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정말, 어, 하나님께서 그 키를, 어, 잡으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면서 우리는, 어, 그 안에, 어, 탐으로, 어, 정말 하나님께서 운행하시는 대로 움직여져야 할 것이고, 뭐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의 인생, 우리의 진로, 뭐 우리의 어떤, 어, 맡겨진 사명들, 그리고 뭐 우리 또 부모님들도 많은데 육아, 어, 그리고 또 우리의, 음, 어떤 재정 관리, 뭐 우리의, 어, 삶, 모든 그런 인생들을, 어, 우리가 내가 관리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방주에서 배우듯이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어, 맡겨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어, 나의 모든 인생을, 어, 이렇게 컨트롤 해주시도록 그렇게 맡기는 것이 바로 방주에서 배울 수 있는 삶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이제 오늘 본문을 쭉 읽어보면서, 어, 만약에 내가 노아였다고 한다면은 너무 많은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대한 뭐 항변 내지는 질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이제, 어, 방주를 만들어라 뭐 이렇게 말씀하시면, 어, 나는 방주를 만들어 본 적이 없는데요. 저는 손재주가 없어요. 뭐 그렇게 말하고, 어, 고페르나무, 뭐 잣나무라고 하는데 그것으로 만, 방주를 만들어라. 아, 꼭 그 나무여야 돼요? 다른 나무는 안 돼요? 뭐 이렇게 하면서, 어, 그렇게 하고, 또 크, 크기, 길이가 삼백 규빗, 뭐 오십 규빗, 높이 삼십 규빗 이런 식으로 규격을 정해주시는데, 뭐 그렇게 뭐 크게 만들어야 돼요? 또 그 모양으로 만들어야 돼요? 조금 더 다른 모양으로 만들면 안 돼요? 별로 그 뭐 이쁘지도 않은데 뭐 그러면서 이제 창을 내라 그러는데 창 좀 좀 더 크게 내면 안 돼요? 그리고 창을 뭐 한 규빗 내라 그러는데 한 규빗 떨어진 데 내라 그러는데 그리고 또 문 옆으로 내라 그러는데 뭐 앞으로 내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뭔가 한마디 한마디 그냥 따박따박 다 말대꾸를 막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모두 뭐 홍수로 멸한다 그러니까 어 너네 가족만 살려줄게 그러면, 아유 우리 옆집이랑도 좀 친하게 지내는데 그 집도 좀 살려주면 안 돼요? 우리 친척들도 있는데 좀 그 집도 살려주면 안 돼요? 아, 왜 그렇게 잔인하게 또 사람들 다 죽이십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항변하고 싶은 그런 말들이 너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 새는 뭐 종류대로, 어 뭐 가축은 종류대로, 땅에 기는 것은 종류대로 그것들을 다 이제 놓으라고 그러는데, 아니 무슨 뭐 동물이 한두 개입니까? 이거를 어떻게 다 누라고 이거를 나한테 시키십니까? 그러면서 그냥 아 투덜투덜 투덜투덜 그냥 그럴 것 같아요. 그러면서 모든, 모든 먹을 양식을 내게 더 가져다가 저축하라 뭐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러면은 뭐 맡아서 뭐 장을 봐야 되는데, 아니 그럼 뭐 며칠이나 있을 건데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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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 삼 일, 삼 일 그렇게 하고 있을 거예요? 아니 뭐 한 달? 일 년? 어, 뭐 일 년 치면은 그 많은 양식을 어떻게 다 준비를 합니까? 뭐 이런 식으로 <laughs> 그냥 막 하나님께 계속해서 그냥 투덜투덜 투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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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면서, 아, 뭐 이걸 어떻게 하라고 그러는 거야, 뭐 그렇게 하면서 이제 막 얘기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이십이 절에 보니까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이렇게 오늘 성경은 마무리가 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인 것 같아요. 뭔가 하나님께서, 어, 명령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하셨을 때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이 찾으는 사람은 뭔가 불평하고, 어, 못한다고 그러고 하면서 그렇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어, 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니까 예, 그냥, 어, 그렇게 하고, 어, 뭐 이것도 이렇게 해놔, 예, 뭐 이것도 이렇게 해놔, 예, 뭐 당신의 깊은 뜻은 알지 못하겠지만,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지만, 어, 그냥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하시는 명령에 예, 예 하고, 어, 준행하는 오늘 노아의 모습. 벌써, 어, 오늘 절수가 만약에 제가 노아였다면은 엄청 절수가 길었을 것 같아요. 뭐 이거 해라 그러면 뭐 그거는 뭐 때문에 안 되는데요. 이거 해라. 아, 그걸 언제 다 합니까? 뭐 이거 해라. 난 그거 할 줄 모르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엄청 절이 길어졌을 것 같은데, 하나님의 명령 나오고 노아는 마지막에 그냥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이것이 창세기 육 장 칠 장에 한 네 번 정도가 이렇게, 어, 계속해서 <laughs> 나오고 <laughs> 어, 하나님이 마술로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뭐 이런 식으로도 이제, 어, 이렇게 나오네요. 어, <clears throat> 네, 여러 가지로, 어, 그냥 불평할 거리들이 많은데, 음, 그냥 준행하는 그런 노아의 모습을 봅니다. 어, 오늘 <clears throat> 이 메시지를 통해서 좀 두 가지 정도, 어, 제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 방주, 어, 방주는 어, 특별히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바로 어, 구원의 방법입니다. 이 방주 테바라고 하는 말은 바로 모세의 갈대상자와 어, 같은 말이라고 했고요. 그리고 어, 이 그 방주 그 안에 들어가면은 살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어, 성막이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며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바로 어, 지금의 교회가 그 안에 들어오면 살게 되는 어, 그런 놀라운 역할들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어, 그 방주는 어, 컨트롤 하는, 사람이 컨트롤하는 곳이 없어요. 오직 어, 하나님께서 어, 컨트롤해 가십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될 때 내 삶을 내가 컨트롤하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께서 어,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컨트롤 해나가시고 교회도 그리고 우리의 인생도 정말 하나님께서 컨트롤해 가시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어떠한 명령을 내리실 때 어, 뭐 못하는데요? 뭐 그렇게 하기 싫은데요? 어, 왜 그렇게 해야 돼요? 아, 그걸 언제 다 해요? 이런 식으로 뭔가 자꾸 말대꾸하는 그런 신앙이라기보다는 어, 노아와 같이 그냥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이렇게 그냥 어, 심플하게 어, 한 문장으로 우리의 인생이 이렇게 지어져 간다면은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어, 그런 인생이 되리라 믿습니다. 어, <clears throat> 자, 이 시간은 한번 같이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어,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주신 말씀, 어, 하나님 내 인생을 내가 컨트롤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께서 어, 인도하시는 대로 어, 그렇게 어, 이끌림 받으셔, 받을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컨트롤하시는 어, 나의 인생이 되게 해주십시오. 어, 그리고 또한 음, <clears throat> 하나님이 컨트롤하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하시고, 어, 또 무슨 얘기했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음. 네, 같이 한번 또 오늘 주신 말씀을 놓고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방주를 통해 어, 하나님의 어, 정말로 교훈과 은혜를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정말로 이 오늘 방주라는 것을 알려주심으로 정말로 위기의 상황과 하나님 그 힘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제시하시는데, 그것이 하나님 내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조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컨트롤하시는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오늘도 나의 인생을 내가 움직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계획하고 내가 어, 그것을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인도하는 그런 삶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정말 노아와 같이 하나님 많은 여러 가지 말대꾸와 하나님 내 생각을 피력하고 정말로 하나님 전능하신 전지하신 그 하나님 앞에 나의 알량한 하나님 아버지 지식과 그런 것으로 하나님께 어, 무엇인가 어, 항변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노아처럼 정말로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거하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네, 우리 한 번 더 같이 기도할 때 어, 정말 오늘 어, 이 하루 어, 하나님께서 어, 보내어 주신 사람들, 어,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는 어, 사람들에게 어, 내가 하고 싶은 말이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주님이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어, 내 마음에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그 만나는 사람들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가운데 있는 일정들, 어, 하나님 어, 선하신 어, 인도하심이 있도록 어, 붙들어 주십시오 하고 오늘 하루의 일정과 어, 만날 사람을 놓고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하나님 제가 김정희 할머니도 만나려고 하고 하나님 아버지 또한 할 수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 또 어, 사람들도 만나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또 하나님 아버지 어, 수요일 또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선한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모든 어, 갈등은 풀어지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선하신 하나님의 인도와 교통하심과 역사가 있는 그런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의 성령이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시고 오늘 이 하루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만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망언과 하나님 아버지 상처를 주는 말이 아니라 축복하고 격려하고 세워주는 그런 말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음. 하나님 아버지, 어, 오늘도 하나님께서 어, 사람에게 어, 제시하신 그런 방주라는 어, 놀라우신 음, 하나님의 은혜를 또한 보게 됩니다. 그 방주 안에 들어가는 자마다 어, 살게 될 것입니다. 갈대 상자 안에 들어가는 자마다 살며 성막 안에 들어가는 자마다 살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자마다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 안에 들어오는 자마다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방주의 특징은 바로 사람이 컨트롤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컨트롤한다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그리할 때에 진정한 구원과 또한 능력이 됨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어, 나의 삶을 그리고 또한 나의 진로를 어, 나의 재정을 어, 나의 하루하루를, 나의 육아를 정말 내가 컨트롤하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께서 어, 주도해 가시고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내어 맡기는 귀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오늘도 내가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것에 대해서 이거는 이래서 안 되고 저거는 저래서 안 되고 그렇게 하고 싶지 않고 그건 내가 할 줄 모르고 그렇게 어떻게 하냐고 어, 항변으로 일관하는 하루가 아니라 그냥 심플하게 노아처럼 어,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라고 하는 어, 그렇게 명령에 순종하고 준행하는 어, 귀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오늘 예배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 이 하루도 어, 정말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어, 같이 한번 각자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